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기록된 골리앗은 키가 3m에 달하는 거대한 거인이었습니다. 놋투구와 비늘 갑옷으로 무장한 채 방패든 자까지 앞세운 그의 모습은 감당할 수 없는 대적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 중에서 그와 맞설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늘 교회와 성도 앞에도 현대판 골리앗들이 서 있습니다. 줄어드는 교인수, 세속화의 물결, 믿음의 냉랭함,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때로 무력함을 느낍니다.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당신의 군사를 찾고 계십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안에서 안정과 평안을 찾고 약속 앞에서 모험적인 도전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라고 권합니다. 좋은 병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자신을 모집한 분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 새로운 부흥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당신의 군사들을 계수하고 계십니다. 골리앗 같은 현실 앞에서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일어서는 믿음의 용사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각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다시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에 얽매이지 말고 오직 우리를 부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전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새로운 변화와 부흥을 위해 우리를 사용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